Sawadee TV의 정승회 선교사입니다. 한 주간이 넘었지요? 지난 주간에 태국의 종교시설과 면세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해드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 태국에서 일을 하려면 이 얘기를 꼭 드려야 되겠다. 아, 그랬습니다. 에, 그때에 이 우리 종교시설에 대한 면세 조치, 이걸 처리하는 과정에 대한 조금 얘기를 나눴어요. 근데 이 면세 조치를 어떻게 처리했느냐, 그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에, 에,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최근에 저를, 에, 제 선교를 갖다가 지원하는 완타니 박사가 에, 그 남편과 그 가족 두 사람, 그래서 네 사람, 한 집에서 네 사람이 코로나가 걸려가지고 병원에 입원했다가 오늘 에, 두 주간 이상 걸렸죠. 퇴원한다는 소식입니다. 근데 아직도 그의 남편인 켄조 집사는 에머전시 홈 아이씨유에 있어서 에, 우리가 더욱더 기도를 해줘야 되는 그런 실정입니다. 완타니 권사는 영파인데 에, 하나님의 특별한 이적을 보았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병원에서 내보내서 주님의 일을 열심히 하도록 할 것이다. 아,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이틀 전에, 근데 오늘 아침에 자기와 함께 두 손, 손자, 손녀가 에, 완치되어서 집으로 돌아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어저께 코로나로 고통을 받고 있는 교인들에게 무얼 지원해 주라고 삼만 밧, 백만 원쯤 되지요. 삼만 밧을 통장으로 입금했어요. 그래서 교인들에게 나눠주라.
그래서 제가 치앙라이에 오면 가는 매팔루앙면의 반파두 교회 아카죠, 만실랑 교회 그 아카죠, 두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 그 교회를 연락해 가지고 아, 이걸 어떻게 나눌래? 그랬더니 사람의 생각이 그렇죠. 거기에 이제 가난한 사람, 조금 더 어려운 사람도 있고 그 형편이 그래도 괜찮은 사람도 있고 그러는데 아마 그 형편이 안 좋은 사람에게 나눠주기가 조금 그런 모양이에요. 그래도 모든 가, 가구에 균등하게 돈을 나눠줘야 되겠다. 아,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돈을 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러라고 그랬습니다. 사실 제 생각은 어려운 사람에게 줘야 될 거 아니냐, 다 줄 게 아니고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표현도 하지 않고 그들의 결정에서 그렇게 하라고. 그래서 오늘 에, 그 목회자 통장에 삼만 밧을 에, 지원해서 에, 적당한 때에 아마 낮에는 일을 해야 되니까 사람들이 저녁에 각 가구 대표들이 모여가지고 감사하는 기도, 감사하는 말도 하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 돈을 할 때는 아직 코로나로 병원에 있었기 때문에 에, 그런 특별한 기도도 하고, 아, 이렇게 에, 에, 하려고 하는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전체 가구가 오십이 가구래요. 두 교회가. 에, 그런데 삼만 밧이니까 나누니까 한 가구에 한 오백 밧 수준으로 에, 주게 되, 되었습니다. 쌀 한 가마니가 한 탕이 천백 밧이라니까 한 쌀 반 가마니를 에, 지원하는 그런 격이 되었죠. 그 완타니 에, 박사는 바로 에, 이분입니다. 에, 바울 사도에게 눈이라도 빼주려는, 에, 빼주려는 그러한 후원자가 있었는데 바로 이분이 제 선교에 눈이라도 빼줄 수 있는 그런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을 중심해서 이번에 제가 이런 책을 냈죠. 이런 책을 냅니다. 예, 정승회의 태국 선교 동역자들. 예, 예, 삼백 페이지가 넘습니다. 예.
자, 그럼 이제 그 얘기는 마치고, 지금 태국의 코로나 상황이 삼천 명을 넘죠. 방콕이 그 반절이고, 이제는 펫버리가 그 뒤를 이어서 예, 코로나가 왕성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태국 정부는 원래 오월 말로 끝내려고 하던 것을 칠월 말까지 코로나 비상을 걸어놓았습니다. 우리는 그 치앙라이에서 있는데, 치앙라이에서 유월 초에 방콕을 방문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 방콕 상황이 심각하니까 예, 방콕 붉은 지역에 갈 수가 없어서 아, 팔월 초에나 가봐야 되겠다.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들이 대면으로 예배를 하지 못해서 에, 저는 그 치앙라이에 있는 이 신학교에 있는 치앙라이 교회에서 우리 집사람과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그걸 영상으로 띄워가지고 에, 현장에 들어와서 같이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나중에 에, Sawadee TV에 올려놓든지 혹은 페이스북에 라이브로 방송을 하든지 뭐 이렇게 해왔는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제가 교회 다니는 데는 없고 갈 때는 있지만은, 그래서 앞으로는 이 코로나 사태가 지난 다음에도 코로나 사태 때 하는 것처럼 크리스자 인터넷, 인터넷 교회를 운영하게 돼야 되겠다. 내가 메인 데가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크리스짝 사와띠, 크리스짝 사와띠, 사와띠는 태국의 안녕하세요 그 말이거든. 그래서 크리스짝 사와띠. 근데 이것은 어디에 건물 있는 게 아니고 방송으로만 예배를 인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배를 교회당 같은 데서 인도하지도 않고 그냥 교실, 강연은 교실에서 뒤에다가 이렇게, 예? 천막을, 현수막을 치고, 아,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에, 예배를 정식으로 드리면서 예배는 바로 이런 식으로 인도하고 드려라. 제가 앉아서 하는 것을 빼놓고는. 그래서 예배 형식을 이 사람들에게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찬송가도 보여주고 가르쳐주고 하는 그런 일을 이제, 에, 어저께 주일부터 오월 이십삼일 성령 강림 주일부터 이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한 여기에 등록된 사람이 한 백 명이 현재 넘어요. 감사한 일입니다. 구글에서는 우리가 Sawadee TV를 작년 오월 달에, 그러니까 일 년이 됐죠. 작년 오월 달에 이걸 만들었는데, 아, 구독자가 백 명이 넘었습니다. 그런 이제는 적극적으로 홍보를 시작하십시오. <laughs> 이와 같은 말이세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제가 운영하는 이것은 다른 유튜브들이 하는 것처럼 그런 것이 아니고 이 구독자가 적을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쇼를 하는 사람도 아니고, 아, 그래서, 아, 별로 동작은 취하지 않겠다. 아, 그래서 필요한 사람이 들어와서 예, 설교도 태국말로 예, 하는 설교 성경 공부도 듣고 신학교 강의도 듣고 그 다음에 한국말로 하는 한국 선교사들을 위한, 예, 상담, 지도, 아, 그리고 태국을 알게 하는, 태국을 제대로 적응하고 정착해서 정말로 태국 선교사답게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예, 그런 일을 제가, 에, 한국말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태국 것과 한국 것이 합쳐져 있어서 정신이 없지만은 앞으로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한국 것은 한국 것으로 들어가면 다 보이고 태국 것은 태국 것으로 가면 다 보이고, 제가 이제 전문가가 아니니까 아마추어로, 예, 지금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우리 오늘 주제처럼, 주제처럼 오늘은 그 태국의 종교시설이 면세된다. 응? 에, 그래서 우리 치앙라이 교회가 면세 조치가 되지 않아 가지고 세금을, 예, 작년에 천칠백 얼마를 내라. 에, 그리고 이 금년은 천육백 얼마를 내라 통지가 왔어요. 그래서 아, 이번에 이 면세 조치 청원을 해야 되겠다 그랬는데, 에, 우리 여기 신학교를 도와주는 그 위라완 장로, 그 아들이 이 어느 면에, 예, 빨라 총무과장이죠. 예, 총무. 총무면은 태국에서 어느 무슨 데서 총무면은 아주 세요. 에, 총회, 기독교 총회, 총회도, 예, 레카티칸 그러면 그게 한국말로 총무예요. 우리 총회도 총무가 무슨 일을 다 하지 않아요? 근데 태국 같은 교단은, 에, 태국 총회 임원이 총회장, 부총회장, 그 다음에, 에, 회계, 회계, 그 다음에, 에, 총무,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죠. 그리고 일 년씩 하는 게 아니고 사 년씩 이렇게 하고, 이 총회 임원들은 예, 교회도 맡을 수 없고 총회가 모든 경비를 주게 돼 있어요. 예. 그런데 에, 빨랏, 그 우리 신학교를 돕는 이 위라완 장로의 아들이 빨랏인데, 그 얘기를 듣고 자기가 전화로 예, 치앙라이의 시청, 시청 이 일을 담당하는, 예, 세금을 매기는 그런 담당자에게 전화를 해가지고 이런 사정을 말한 모양이에요. 예. 제가 그 지난번에 얘기를 했잖아요. 태국의 사회는 법이 있지만은 법보다는 알고 지낸다는 것, 이것이 아주 귀중하다. 이것이 더 먹혀 들어간다. 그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같은 공무원들 아니에요? 같은 공무원. 그러니까 이 얘기를 하니까 이 사람이 이 얘기를 듣고는, 아, 그러면 건물이 서 있는 것은 갖다가 이거 면세를 하고, 건물이 서 있는데 서 있지 않으면은 태국에서 땅이 있는데 무슨 사용하지 않으면 그건 또 에, 세금을 물어요. 거기에 밭으로 농지로 쓰든지 뭘, 뭘 하든지 하면은 상관이 없는데 그, 그런 것이 없으면은 세금을 내. 그러니까 아, 그러면은 천육백 얼마 이 돈을 에, 사백오십 밧으로, 사백오십 밧. 그러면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를 감해서요. 말 한마디로, 이게 태국입니다. 말 한마디로 그 담당자가, 아, 그러면 천육백 내지 말고 천사백오십 내시오. 그랬어요. 내 그 얘기를 듣고 제 마음엔 만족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가지고 있는 방법은 이것을 에, 면세를 하는 거예요. 돈을 전혀 안 내는 거. 왜? 돈이 아까워서가 아니고 이 종교시설, 기독교 시설을 그 법적으로 면세 조치되어 있는 것을 갖다가 그 혜택을 갖다가 우리가 받지 못하면 안 되지 않아요. 제가 알고 있는데 모르는 사람이야 뭐 그냥 가, 가는 거지. 뭐 천육백 내라는 걸 사백오십이니까 그냥 감지덕지하고 뭐 그렇게 하겠지만, 저는 이걸 면세 조치 시켜놔야 되는데, 그래야 내가 없어도 이것이 면세 조치 돼가지고 종교시설로 이렇게 가는 건데, 그래도 서류를 꾸며가지고, 음, 그래가지고 이제, 예? 그 강성준 선교사와 이, 예? 시, 시청을 방문을 했죠. 시청을 방문했는데 일반 서류를 청-, 하는 창구의 번호뿐이 안 주거든요. 잘 몰라서. 그랬더니 거기서, 아, 이건 삼 층으로 가십시오. 그 삼 층에 가서 그 얘기를 했더니 담당자하고 이 문제를 얘기하더니 담당자가 이미 다 알고 있어요. 내가 말했지만 태국의 관리들은 한번 자기가 뱉은 말은 절대 다시 담질 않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천육백 개 밧 정도를 내야 되는 세금을 사백오십으로 감해줬으면 사백오십 원 내야 되는 거예요. 절대 이런 상태에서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종교시설이니까 이걸 갖다가 그러면 에, 전, 전혀 면세를 조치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가진 않아요. 이 태국의 관리들을 알아야 되죠. 예. 그래서 제가 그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딱 갔더니 그 사람이 나를 설득하는 거예요. 내가 말하기 전에 모든 걸 다 알고 있으니까. 아, 이것이 원래가 이건데 사백오십으로 해주었다고. 그 서류를 가져와서는 내가 그 서류는 안 받았는데 그때 서류를 가져오더니 사백오십으로 해줬는데 건물이 서 있는 두 프랭. 예, 여기는 한 프랭이 예, 백 평, 태국 평으로 백 평, 한국으로는 좀 더 크죠. 예, 백 평. 백 평짜리의 건물이 하나 앉았고 또 하나 백 평짜리 건물이 앉아서 두 건물 다섯 개 프랭 중에 예, 두 개는 면세다. 그런데 세 개는 돈을 내야 된다 그래요. 저도 그걸 알죠. 공터로 있는 것은 세금을 원래 받아요. 공터. 그러니까 공터로 와서는 안 돼. 그러니까 가짜로라도 뭘 심고 무슨 경작을 하는 것을 보여주면 돈을 내질 않아요. 근데 그냥 묵혀둬 버리면 돈 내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우리 건물이 에, 두, 두 프랭, 예, 이백 평만 그, 그 건물을 차지하고 있는 게 아니고 사실은 삼백 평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요. 근데 서류적으로는 예, 이백 평만 건물이 차지하게 돼 있더라고. 그러니까 삼백 평이 비어 있는 거예요. 이 신학교 본관 건물이 두 프랭을 차지하고 있어요. 음, 이백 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숙사가 이백 평을 차지하고, 그러면 나머지가 이백 평입니다. 전체가 이거 오백 평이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면세 조치를 했습니다. 그러더라고. 근데 서류를 제출한 게 아니에요. 전화 한마디로 지금 그렇게 된 거예요. 태국이 이런, 이런 동네예요. 그러니까 태국의 관리를 잘 아는 사람은 준비를 잘 해가지고 처음부터 웬만 단방약으로 끝내버려야 돼요. 근데 이제 그걸 모르니까 아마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럽니까? 자기가 설명을 나한테 나한테 저기 그 저기 이 뭡니까 설명을 해서 이 내가 이해를 하도록. 오케이, 알았다고. 그러면 금년에는 이 돈을 내겠다. 그래야 되는 거예요. 왜? 그 사람이 금년에 사백오십 내라 실컷 해줬는데 그것도 안 낸다 그러면 이것은 도리도 아니고 얼굴 깨끼고 이 태국 관리가 절대 용납하지 않아요. <laughs> 우리에게 해로운 일이 되죠. 그래서 아 그러면 이거 금년에 내겠다. 근데 앞으로 면세를 해달라.
왜냐하면 이 하나, 백 평 하나는 지금 주차장으로 쓰고 있다. 아, 주차장 쓰면 돈 안 내요. 예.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두, 두 개. 자기 말로 이제 두 개가 저 비어 있잖아요. 예. 두 개는 우리가 토끼도 기르고 있고, 채소도 기르고 있고, 꽃밭을 만들어 놓기도 하고, 아, 이래서 지금 다 이걸 갖다 놀리지 않고 쓰고 있다. 그랬어요. 사실은 그 사람 와서 보고 지금 이렇게 한 거예요. 예. 그런데 이렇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랬더니, 아, 그러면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내년에 방, 예, 예, 방, 저기, 그, 방영, 저기, 그, 이, 해주겠다고. 아. 그래서 참 그럴듯하게 사진을 찍었죠. 예, 주차장 차도 있으니까 차를 세워놓고 찍기도 하고, 아, 저쪽에, 예, 공 빈터는 이 그 토끼를 기르는 그 사육장도 사진을 찍고, 그 다음에 꽃밭 만드는 사진을 찍고, 채소밭도 사진을 찍고, 여러 장을 찍어서, 예, 강성춘 목사께서 전해주도록. 그것만 전해주면 내년에는 이제 그것에 근거해 가지고 모든 다섯 개에 대해서 이 그 면세 조치를 받게 됩니다. 자동으로. 이거 어렵지 않아요. 우리 같은 경우 서류, 서류를 해서 서류로 이거 처리해야 되는데 이건 서류도 않더라고. 왜냐하면 자기가 와서 직접 본 것 가지고 하고 자기가 알아서 펜대 돌리는 것이니까. 예. 그러니까 금년에 우리가 사백오십 밭을 냈어요. 예. 그 다음에 내년에는 이제는 종교시설, 전체 종교시설로 해가지고 할 거예요. 다행히도 이 건물이 신학교, 사실은, 사실은 내용적으로는 이것이 신학교예요. 예, 이거 신학교는 그 종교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당이나 종교. 근데 이 건물 앞에다가, 예? 이 건물 앞에다가 큰 십자가를 붙여놓고 크리스찬 치앙라이, 치앙라이 교회라 그렇게 써놨어요. 그러니까 바깥에서 보면 이 삼 층짜리, 예? 큰 건물, 이것이 이게 한 몇 미터의 길이가 한, 예? 사, 능성 삼, 시, 하, 복, 제, 제, 사, 칠은 이십일, 아, 이십오 미터 정도? 이십오 미터 정도 이 길고, 그 다음에 이것이 몇 미터 정도 되냐? 예? 사 미터, 팔 미터, 십 미터. 아, 십 미터에다가 이십오 미터, 삼 층짜리 건물이에요. 예. 이것이 모두 다 교회당, 교회적 종교시설이 되어버렸잖아요. 그리고 저 기숙사는, 예? 이 교회에 봉사하는 사람이 사는 집이고, 이렇게 돼가지고 종교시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시설 면세 조치는 완전히 처리를 한 것입니다.
내친 김에 예, 전기회사를 갔어요. 전기회사. 왜냐하면 종교시설에 대해서는 전기회사가 전기료를 할인해 주는 그런 혜택이 있어요. 그것도 서류 필요 없고 그냥 그 사람이 아 이게 종교시설이네요. 어, 그럼 할인. 아 이래서 종교시설 할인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방콕의 할렐루야 교회를 개척했을 때에 에? 그 전기를 딱 달았는데 전기회사 직원 와서 보더니 이게 교회당입니까? 왜냐하면 앞에다가 십자가를 큰 거 붙여놓고 막 이랬더니 아 이게 특수 건물이구나. 이게 종교, 어, 종교 건물이니까 그렇다고 교회당이라고 그랬더니 아 그러면 할인해야 된다고. 그 자기가 그냥 그렇게 해준 거예요. 태국은 그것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안 해주려고 그러면 골치 아파요. 우리가 경찰, 교통경찰을 만났을 때도 교통경찰이 무엇을 갖다가 이 벌금을 매기기 위해서 우리를 잡았잖아요. 한번 잡으면은 태국 경찰은 놓아주질 않아요. 이것이 안 되면 다른 것으로 꼬투리를 잡아서, 예? 그 또 돈을 물리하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잡히지 않아야 돼. 만약에 잡힐 것 같다 같으면 이 그, 그 경찰에게 뭘 물어보는 것처럼 아 이렇게 접근을 하면 돼요. 그럼 한참 물어보고 대답하고 이러다가 진짜 자기가 하려는 걸 잊어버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는 잡으려고 하면 못 잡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외국에서 살려면 머리가 잘 돌아야 되죠. 성경도 그랬잖아요. 이 세상이 악하니까, 에? 지혜는 뱀같이 지혜롭고, 에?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성결하기는 비둘기같이, 에? 순결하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사람, 다운 사람을 의지를 하고, 그 다음에 그것만 가지고 안 되죠. 머리가 제대로 돌아가야 이 세상을 헤쳐나갈 수가 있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에, 솔로몬이, 솔로몬이 그 지혜가 있었던 사람인데, 에? 왕이 된 다음에 필요한 걸 말하라 그러니까 지혜. 하나님 감동 먹었잖아요. 사람, 모든 사람들이 돈, 부귀, 영화 뭐 이럴 텐데 그걸 말하지 않고 내가 이 백성들을 제대로 지도하기 위해서 이 머리가 돌아가야 되는데 지혜를 나에게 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감동을 먹었어요. 사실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감동을 먹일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됐죠. 그래가지고 솔로몬이 원하는 지혜를 다 주어서 지혜의 왕 아닙니까? 그 다음에 하나님이 알아서 우리 사람에게 필요한 모든 것, 부귀와 영화 모든 걸 다 주었다는 것이죠. 네, 주었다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런데 그 아들은 어떻습니까? 솔로몬. 르호보암은 말이죠. 지 친구들하고만 놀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원로들이 뭐, 그, 그, 뭐 얘기를 하니까 이 뭐 원로들 말은 들을 필요 없다. 이 우리 친구. 아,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나라가 갈라졌잖아요. 열두 개 중에 하나만 갖고 열한 개는 그, 저 이스라엘이 됐잖아요. 오늘날 선교사들 중에도 이와 같은 사람들이 꽤 많아요. 예, 이런 사람이 많아. 그러니까 자기 친구들하고 놀아. 예? 선교사가 자기 친구들만 놀면 발전 안 해요. 자기 친구들에게도 배울 바가 있지만 사실은 더 잘 배우려면 선배, 선배가 개떡 같은 선배일지라도 그 선배한테 무엇을 배우면 다른 차원의 선교 사역을 감당할 수가 있어요. 근데 날마다 자기 친구들 같은 계급, 그 조금 단 많이 다르지 않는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놀다 보니까 뭘 알아야지요. 태국 현지에 적응이 안 되지. 태국에 에, 정착이 안 되지요. 뭐 이렇게 된 것입니다. 어쨌든 전기회사를 갔잖아요. 전기회사. 이게 우리 그, 그 기독, 기독교 이 그, 그 교회당이니까 이 전기요금을 할인해 주세요. 그래서 아 이걸 이걸 제출했더니 이 사람이 탁탁탁탁 한참 들여보더니 나보고는 얘가 여기에 써 있는 이 번호 이 자체가 할인했다는 그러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오십, 오십을 갖다가 할인해서 지금 에, 그 전기료를 매겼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걸 그 교회당인 줄 보고 전기회사에서 아예 우리가 말을 하지 않았는데 할인해서 한 거예요. 예, 아예 할인해서 전기요금을 매긴 것입니다. 자, 오늘은 종교시설은 면세고, 종교시설은 그 정부에서 받는 세금이 면세고, 그 다음에 전기는 할인해준다. 예, 그 얘기를 에, 여러분들에게 해드렸습니다. 태국에서 교회를 개척한다? 그러면 틀림없이 면세 조치 받으시고, 그 다음에 전기료도 에, 할인을 받아서 싸게 전기를 쓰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전에도 그랬죠. 땅도 공짜로 주는 일이 있다고. 한국처럼 땅을 공짜로, 종교부지 공짜로 줘요. 돈 내는 게 아니고 사는 게 아니고 공짜로 줘요. 근데 그 자격이, 예, 기독교는 조금 약한 편이죠. 왜? 사람이 많아서 그 사회를 갖다가 어느 정도, 예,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영인, 그 교회야 땅을 공짜로 주는데 그런 수준이 아니면 땅을 안 주니까 그런 약점은 있어요. 근데 원칙적으로 종교시설에 땅을 공짜로 준다.
네, 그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에 또 무슨 생각이 나면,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질문을 하면 제가 그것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물어보면 내가 할 말이 많은데 물어보지 않으면 할 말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 종교시설의 면세 그리고 전기료 할인에 대한 얘기를 마치겠습니다. Sawadee TV의 정승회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